네, 어, 어떻게 제 음성이 들리십니까? 어, 네, 저는 지금 화면이 안 보여서 이게 잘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잠깐만 이거 한 번만 체크만 하고 어, 이상 없이 잘 나가고 있으면 어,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밍 대기 중이라고 나오는데 아, 왜 안 되지? 음, 왜 안 될까요? 되는 걸까요? 음, 됐으면 좋겠는데. 어, 네, 이것만 확인하면 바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만 제가 안 보이는군요. 아, 그러면 지금 제 음성도 잘 들립니까? 혹시? 네, 음성 들리면 들린다고 말씀 좀 해주시면. 아, 잘 들려요? 아, 다행이네요. 그러면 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부터 팔 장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난폭해지더니 야유와 휘파람과 욕설을 퍼붓는 폭도로 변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한 스데반 눈에는 그것이 보이지 않았다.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았다. 그는 모든 영광 가운데 계신 하나님과 그 곁에 서 계신 예수를 보았다. 그가 말했다. 아, 하늘이 활짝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곁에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폭도의 고함과 야유가 스데반의 목소리를 삼켜버렸다. 그들은 사정없이 달려들어 그를 시내 밖으로 끌어내어서 그에게 돌을 던졌다. 주동자들이 겉옷을 벗어놓고 사울이라는 청년에게 지키게 했다. 돌이 비오듯 쏟아지는데 스데반이 기도했다. 주 예수여, 내 생명을 받아주십시오. 그런 다음 무릎을 꿇고 모두에게 들릴 만큼 큰 소리로 기도했다. 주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옵, 마시옵소서. 이것이 그의 마지막 말이었다. 그리고 그는 숨을 거두었다. 사울이 바로 그 자리에 있었다. 그는 살인자들의 축하의 말을 건넸다. 어, 그리고 더보기란에 보면요, 말씀 제가 그 이렇게 쳐놨거든요. 그러니까 더보기란의 말씀을 보시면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예루살렘 교회에 무서운 박해가 시작되었다. 믿는 사람들이 모두 유대와 사마리아 전역으로 흩어졌다. 사도들만 빼고는 전부 흩어졌다. 선하고 용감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묻고 엄숙하게 장례를 치러, 치러 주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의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았다. 몹시 사나워진 사울은 교회를 초토화했다. 그는 집집마다 들어가서 남녀 할 것 없이 모조리 끌어다가 감옥에 넣었다. 본거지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되자 예수를 따르는 모든 이들이 선교사가 되었다. 어디로 흩어지든지 그들은 예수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다. 빌립은 사마리아의 한 성에 내려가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다. 사람들은 그가 하는 말을 듣고 기적을 보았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확실한 표적을 보고서 그들은 그의 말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았다. 일어나서 걷지도 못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날 고침을 받았다. 악한 귀신들이 쫓겨나면서 큰 소리로 대들었다. 그 성에는 큰 기쁨이 있었다. <coughs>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제 지금 노트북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저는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또 이렇게 화면이 보인다고 하니까, 그리고 잘 들린다고 하니까 어, 그것을 믿으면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스데반의 설교가 마무리되어집니다. 그때요, 아, 참 안타까운 이들이 일어나요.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이들은요, 그들의 마음이 찔립니다. 이 장 삼십칠 절에도요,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자들의 마음이 찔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찔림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들을 회개의 성령 세례와 성령의 선물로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청중 역시 마음에 찔렸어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들도 역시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찔림이 회개와 그리고 기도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이어집니까? 분노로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분노한 가운데 스데반이요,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스데반은 무엇을 바라봅니까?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을 바라봐요. 하늘을 바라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가 말을 합니다. 오십육 절입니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 말이요, 그 흥분한 무리를 자극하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 돌을 들고요, 스데반을 찍어 죽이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면, 그냥 이 설교만 했다면 그는 매를 맞고 살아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요, 눈을 들어 하늘을 보고요, 하늘에서 한 그 예수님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가 자신이 본 것을 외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외치지 않았으면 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증언하지 않았으면요, 그는요, 죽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증인된 삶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는 자신이 바라보고 있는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선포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선포하면 자신에게 어려움이 올 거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증인으로서 바라보는 것, 하나님이 보게 한 것, 하나님이 느끼게 한 것, 하나님이 전하게 한 것들을 담대하게 전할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그 군중은 흥분하게 되고 돌을 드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굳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굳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나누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미움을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요, 공격을 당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증인이 무엇입니까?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거예요. 나에게 불리하다고 해서 내가 본 것을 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요. 내 삶이 불리해진다고 해서 내가 들은 것을 듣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 증인의 삶입니다. 저는요, 우리가 이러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올지라도, 우리가 이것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 하나님이 듣게 하신 것, 하나님이 느끼게 하신 것을 바르게 나누는, 그리고 온전히 선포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이야기를 들었던 자들이요, 이렇게 반응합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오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지르며 소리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이들도 마음에 찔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귀는 열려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반응이 됩니까? 회개로 반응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거예요. 그들에게도 찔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리의 반응은요, 귀를 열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귀를 막는 것이었습니다. 귀를 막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생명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귀를 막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폭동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찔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종종 저의 설교를 들은 분들이요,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목사님 설교에 많이 맞았습니다. 오늘 목사님 설교를 듣고요, 참 아팠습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정말로 망치로 내 마음을 치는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들으면요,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돌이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듣지 않으면, 귀를 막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속에 분노만 가득 찬 것입니다. 우리의 귀를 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들은요, 끝까지 거부합니다. 어, 오십일 절의 기록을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목이 곧고 마음에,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듣지 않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는 겁니다. 누가는요, 여기에서 아주 특별한 장면 그리고 특별한 인물을 소개합니다. 바로 증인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기 위해서 옷을 벗어서 한 사람 앞에 두는데 그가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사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울을 등장시켜요. 무리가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던져요. 스데반의 마지막 외침과 마지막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스데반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다가 돌을 맞는 거예요. 그러면 원망하겠죠. 그들을 바라보면서 욕설을 하겠죠. 하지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같은 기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할 때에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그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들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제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면요, 주변의 상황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상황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과 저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꾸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자꾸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행동에 나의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요, 성령 충만해져서 상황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정말로 그분의 뜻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교회에는요, 정말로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 교회는 엄청나게 부흥했습니다. 설교만 하면요, 삼천 명, 오천 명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박해로 말미암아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집으로 숨게 됩니다. 집으로 숨은 자들을 찾아다서 정말로 그들을 끌어냈던 자가 누굽니까? 사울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온 믿는 자들이 흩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말씀을 볼까요?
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비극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눈으로 보면요, 이것은 박해이고요, 이것은 교회의 아픔입니다. 교회가 힘있게 성장하고 있는데 교회에 어려움이 다가온 겁니다. 그로 인해서 교회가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것을 원망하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데 왜 이러한 어려움을 당합니까? 우리가 지금 힘있게 주의 일을 전하고 있는데 왜 우리에게 이러한 박해가 다가오고 이로 인해서 교회가 흩어져야 합니까? 이것은 너무나도 인간적인 생각인 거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은 이 박해를 통해서 다른 일들을 꿈꾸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절의 말씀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만 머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습니까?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요, 교회 안에, 예루살렘 안에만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강권적으로 흩으시기 시작한 겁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것은 교회의 어려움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요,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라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오절의 말씀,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흩어진 자들이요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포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안에 머물러 있던 그들이 온 곳으로 퍼져나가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육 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빌리의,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말씀을 선포하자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는요, 사도들이 기도했던 그것입니다. 그들은 박해를 받을 때 무엇이라고 기도했습니까? 우리가 이 박해 가운데 박해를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박해 가운데 더욱더 힘있게 하나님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거예요. 또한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요, 사도들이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담대하게 예수님을 선포하는 일이 일어났고 또한 그 말씀을 전할 때마다 기적과 표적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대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무엇을 기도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기도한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요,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팔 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박해, 박해가 없었더라면 지금 이들이 사마리아에 가겠습니까? 아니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정말로 개 돼지만도 못한 그러한 민족으로 바라봤습니다. 왜요? 혈통이 순수했던 유대민족이 아니라 이방민족과 섞여 있던 정말로 상종하지 못할 자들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박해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들이 사마리아로 갔고, 그들이 복음을 들고 사마리아로 갔기 때문에 그곳에 무엇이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기쁨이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듯 복음이 전해지는 곳은요, 기쁨이 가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복음은 good news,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담대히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요, 그 말씀이 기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기쁨이에요. 정리해 볼까요? 힘있게 선포되어졌던 복음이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머뭇거리는 것처럼, 아니요, 오히려 정말로 움츠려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득 선포됐던 하나님의 나라가요, 망하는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왜입니까? 그들이 다 흩어졌기 때문인 거죠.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교회가 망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이를 통해서 다른 계획이 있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에 갇혀있던 복음을 확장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박해가 하나님의 그러한 복음 확장의 도구가 되었고, 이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던 많은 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파하게 되고, 이 복음 전파로 인해서 그곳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일은요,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요, 우리의 뜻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하는 우리를 기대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기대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오늘 어 저는 또 복음 전도를 하기 위해서 어 전도를 하기 위해서 어 다른 교회로 갑니다. 그 다른 기억하는 교회에 가서 어 말씀을 전하는 것은 아니고 그 주변에 이제 어 기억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 오십시오라는 전도를 할 텐데요. 그 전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가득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어 그 기억하는 교회가 정말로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요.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우리 모두 어, 이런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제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복음이 힘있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데반은 무리의 그 위협 가운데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무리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여 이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라봤기 때문인 겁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 상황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인 겁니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땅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고정되기를 소망하오니 믿음의 눈을 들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교회가 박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복음이 열방 가운데 퍼져나가는 그러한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시선과 하나님의 시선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시선에 갇혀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서 그로 말미암아 믿지 않았던 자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종은 말씀을 가지고 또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기억하는 교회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가 세워짐을 바라보며 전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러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기억하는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그러한 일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서 우리 사랑하는 기억하는 교회와 그 목회자와 그 성도들 가운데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렇게 늦은 시간 또 이렇게 또 이른 시간 함께해 주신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에게 주님의 평화 가득하기를 소망하고, 어, 다음 주까지는 제가 좀 라이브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어, 또 말씀드릴 텐데, 어, 제가 다음 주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어, 목회자 세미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미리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매일 밤 다음 주까지만 어, 라이브로 좀 진행을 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다시금 동영상을 찍어서 어, 이렇게 자막도 놓고 보기 편하게 말씀을 나눌 테니까요. 어, 그때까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야기했듯이 오늘은 다른 교회의 전도를 위해서 나아갑니다. 어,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또 함께 중보해 주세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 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